4월 28일 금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디모데후서 3장 6절, 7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아멘.
오늘은 어떤 사람들이 집에 들어가서 남의 여인들을 유혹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들은 죄 가운데 빠져서 또 자기 욕심에 취해서 그 유혹에 넘어가게 되고 많이 배우려고 하지만 진리에 이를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말세에 절제하지 못하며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세에 정말 절제하지 못함으로 인하여 유혹당하고 죄 가운데 있으면서 자기 욕심 때문에 뭔가 자꾸 배우려고 합니다. 뭔가 자꾸 채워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내 이 공허한 영혼을 채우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배우고 무엇인가를 이루려고 하지만 결론은 진리에 도달할 수 없다. 진리에 도달할 수 없다. 예수를 믿을 수 없게 된다. 예수를 믿을 수 없다는 건 결국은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는 것이고 우리의 영혼의 공허함을 채울 수 없는 것이고 결국 멸망하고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이 영혼의 공허함은 무엇입니까? 이 영혼의 공허함은 믿음이 없기 때문에 사망의 그늘에서 고통당하고 있는 자의 목마름이고 배고픔입니다. 생명을 향한 목마름이요, 생명을 향한 배고픔입니다. 그런 영혼이 자꾸 배고픔과 갈증을 호소하고 있는데 욕심에 눈이 멀었기 때문에, 욕구와 욕망에 눈이 멀었기 때문에 다른 것에서 자꾸 찾는 것이죠. 예수님을 찾고 하나님 말씀을 찾고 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욕심에 눈이 멀고 욕심 때문에 모든 것이 마비가 된 상태에서 이 영혼의 생명에 대한 갈급함을 못 느낀 채 다른 데서 자꾸 뭔가 찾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진리에 이를 수 없습니다. 생명에 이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습니다. 구원을 받을 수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우리 주변에 미혹당해서 자기 욕심 때문에 절제하지 못하고 자꾸 무엇인가를 찾고 자꾸 어떤 것들을 배우려고 하고 무엇인가를 다른 것들로 내 영혼을, 내 이 갈급함을, 내 사랑을 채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잠시 멈추라고. 그것으로는 채울 수 없다고. 오직 예수로만 채울 수 있다고. 예수를 소개하는 말씀을 가르치고 그 말씀 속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법을 알게 될 것이라고. 그러면 예수 닮아가는 우리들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천국문에서 기다렸다가 잘했다. 너가 믿음을 따라, 내가 준 믿음을 따라 예수 닮으려고 했구나. 그래, 이제 예수와 똑같은 모습으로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며 너의 영혼의 그 공허함이 이미 채워진 것을 확인해라 라고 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생명이 없는 이 공허한 영혼을, 이 영혼의 생명에 대한 갈증과 갈급함을 또 배고픔을 허기짐을 호소하는 것을 다 채워가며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땅의 수많은 사람들이 사망의 그늘 가운데에서 영혼의 목마름과 영혼의 갈급함, 배고픔, 허기짐으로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찾고 예수를 만나 그 배고픔을, 목마름을 채워야 할 터인데 내 욕심에 눈이 멀어 유혹당하여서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많은 것을 배우지만 진리에 이르지 못하고 예수님께 이르지 못하며 구원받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을 봅니다. 나는 혹시 그들 가운데 속해 있는 것은 아닌가 돌아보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허기짐과 나의 이 갈증을 채울 수 있음을 깨달아 알게 하시며 예수로 배부르며 예수로 채워 예수께서 허락하시는 구원과 영생을 맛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진리를 깨닫고 오늘 예수를 추구하며 예수님을 뒤따라가고 예수님을 더 알기를 소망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승리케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심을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욕심을 버리고 자족함으로 배우고 순종하여 구원을 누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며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